<laughs> 녹아내린 근육이 저를 죽음 문턱까지 끌고 갔었어요.
오늘은 주변에서 자주 벌어지는 조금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방금 오프닝 보시고 놀라셨죠?
에이, 근육 좀 빠진다고 죽기까지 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냥 나이 드니까 기운이 좀 없고 다리가 가늘어지는 게 갱년기 때문이라고 생각들 하시죠. 그런데 어느 날 중년 여성분이 화장실에서 살짝 미끄러졌는데 그대로 주저앉아 일어나지 못하셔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대요.
환자분, 이건 그냥 노화가 아니라 근감소증이라는 병입니다. 이대로 두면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근육은 삼십 대부터 줄기 시작해서 육십 대가 넘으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아주 빠르게 사라집니다. 팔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밖에 안 남아요. 근육이 빠지면 뭐가 문제냐? 단순히 힘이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당분을 저장하는 창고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 당뇨가 오고 혈압 조절이 안 되고 조금만 넘어져도 뼈가 으스러지는 대형 사고가 나는 겁니다. 실제로 근감소증이 있는 노인은 사망 위험이 일반인보다 몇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수두룩합니다. 정말 충격적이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아직 할 일도 많은데 이대로 누워서 여생을 보낼 순 없겠죠. 지금 제 이야기 들으면서 자신의 허벅지나 종아리 한번 만져보신 분들 계시죠? 남 얘기가 아니다 싶으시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그분이 죽다 살아나면서 알게 된 정말 쉽지만 목숨을 살리는 비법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건강 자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했냐고요? 헬스장 가서 무거운 역기를 들었을까요? 아니요. 육십 넘어 관절도 아픈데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그냥 집에서 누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침대나 바닥에 편안하게 누워서 딱 오 분만 투자하면 되는, 하지만 효과는 기가 막힌 생존 운동입니다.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근육은 바로 엉덩이와 허벅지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 모여있는 곳이자 힘의 원천이죠. 이 근육을 누워서 가장 안전하게 깨우는 방법, 바로 브릿지 자세입니다. 지금 누워 계신 분들은 따라 해보세요. 첫째, 천장을 보고 편안하게 눕습니다. 침대 위도 좋고 거실 매트 위도 좋습니다. 둘째, 무릎을 세우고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세요. 발 간격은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줍니다. 셋째, 이제 중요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에 힘을 꽉 주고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허리로 드는 게 아닙니다. 엉덩이 힘으로 드셔야 해요. 몸이 사선으로 일자가 될 때까지 올립니다. 넷째, 그 상태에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텼다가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내려옵니다.
이게 끝입니다. 너무 쉽죠? 이 동작을 한 번에 열 개씩 하루에 딱 세 세트만 해보세요. 다 합쳐봐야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왜 중요하냐면요. 무릎이나 허리 관절에 체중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우리 몸의 엔진인 엉덩이 근육과 뒷 허벅지를 아주 강력하게 자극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운동 계속 지속하면 한 달 만에 다리에 힘이 몰라보게 좋아집니다. 그리고 걸음걸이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육십 세 이후의 근육은 연금과 같습니다. 젊었을 때 벌어놓은 걸로 버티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매일매일 조금씩 저축해야 하는 생존 자금입니다. 내일부터 해야지 하면 늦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딱 오 분만 투자하세요. 귀찮으시면 침대 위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 오 분이 여러분을 낙상의 위험에서 구하고 십 년 더 젊게 살게 해줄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그래, 나도 오늘부터 당장 누워서 엉덩이 한번 들어보겠다고 결심하셨다면 댓글에 실천이라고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다짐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근육 빠져서 고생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챙기셔서 건강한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